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코동입니다. 저와 함께 하실 코인은 우리 버추얼프로토콜 코인 함께 보실 건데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플러스 11.35% 정도 이제 나와줬어요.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 일주일 연속으로 계속해서 이제 상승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이미 이 버추얼프로토콜 상승이 예정이 좀 되어 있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또한 얼마 전이었죠. 여러분들 SK 회장 그리고 또한 엔비디아 CEO 이 젠슨 황, 그 다음에 삼성의 이재용 회장이 이 삼성동에서 만났습니다. 자, 페스티벌 이제 참석을 했고요. 페스티벌이 끝나고 나서 이제 치킨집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만찬을 가졌습니다. 현재 이 해당 이슈가 온라인에서 계속해서 퍼지면서 이 AI 관련된 주식들, 그리고 자, 또한 AI 대장 코인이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계속해서 이제 크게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사람이 페스티벌에 참석을 하고요. 만찬 이후에 오늘 어떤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AI 관련된 이제 이슈들이 계속해서 터지고 나오고 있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삼성전자와 이 엔비디아가 손을 잡고 세계 최대의 AI 팩토리를 구축하겠다라고 이제 기사가 쏟아져 나오면서 현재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이 이제 큰 상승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해당 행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예정이 좀 되어 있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APEC 정상회담이 진행이 된다라고 이제 발표가 됐을 때 10월 20일 날 이미 기사화가 됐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 해당 시기에는 좀 어땠어요? 큰 이슈가 좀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해당 이슈가 터지고 나서부터 이 사회적으로 엄청난 이슈가 됐고요. 온라인에서 빠르게 해당 소식이 좀 번지면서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의 큰 상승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의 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언제였습니까? 이 10월 20일이었어요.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미 매집 브리핑을 좀 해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인 조정 중일 때 가장 먼저 반등이 나와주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다? 바로 이 버추얼 코인이었어요. 자, 아시죠 여러분들? 이번에 2월달에 있었던 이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으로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이 크게 한번 하락이 나와줬는데, 아시죠? 이 큰 하락 이후에 가장 먼저 큰 반등이 나와줬던 코인이 바로 이 버추얼 코인이다. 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현재 시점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조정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10월 10일 날 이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을 통해서 크게 한번 좀 하락이 나와줬고요. 계속해서 하락하는 차트가 이어졌어요. 자, 가장 먼저 큰 반등이 나와줬던 코인이 뭐다? 우리 버추얼 프로토콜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내용을 저희 소통방에서 이미 일찌감치 좀 브리핑을 좀 해드렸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자, 또한 이 AI 관련된 이슈 계속해서 불거질 것이며 앞으로 이 시장에 큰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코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진입가를 얼마에 잡아드렸을까요? 자, 1200원 라인에서 1270원 라인에 진입가를 좀 잡아드렸고요. 날짜가 언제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10월 20일이었습니다. 정확하게 10월 20일 언제였어요? 자, 해당 시점이에요. 자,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이 크게 하락이 나와졌을 때 해당 시점 바닥 구간을 기고 있을 때 앞으로 AI 관련된 이슈가 터져나올 것이고, 이 결국에는 시장의 반등이 나와졌을 때 가장 크게 반등이 나와질 수 있는 코인이 이 버추얼 코인이다. 이래서 제가 1200원 라인에 매집을 좀 하세요라고 좀 매집 시그널을 좀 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해당 바닥 구간에서 고점까지 약 지금 몇 프로예요? 지금 보시면 100% 정도의 이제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상승을 했을 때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아시겠죠? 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졌을 때 매집을 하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큰 상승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제 미리 예견을 해서 예측 매매로 잡으셔야 돼요. 자, 지금 어떤 타이밍이에요? 추가적인 이제 상승이 더 나와줄 거예요. 아시겠죠? 한 번의 상승이 더 나와줄 겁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알고 이 트레이딩을 좀 하셔야 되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익절 구간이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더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좀 보셔야 돼요. 제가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에게 마찬가지로 보시는 바와 같이 익절가를 좀 잡아드리지 않았어요. 자, 추후에 좀 시황을 보면서 익절가를 좀 말씀드리겠다라고 이제 남겨드렸고, 보시면 좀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제가 왜 익절가를 남겨드리지 않았는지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무조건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부터는 버추얼프로토콜 홀더분들이 어디까지 이 코인을 들고 가셔야 되는지, 어디서 이거 팔아야 되는지, 또한 아직 진입 안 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자, 지금은 진입 시점이 아닙니다. 지금은 아니에요. 자, 이미 많이 올라갔고 한번 조정이 더 나와줄 거예요. 이 조정을 본 이후에 전고점이었던 이 3,600원을 뚫을 수 있는 강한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일정이 다가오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이 일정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가셔야지만, 자, 물리지 않고요. 수익을 가지고 가시는 이 트레이딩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 지금 혼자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자, AI 관련 이슈가 터지면서 지금부터 추가적인 이제 상승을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혼자 개인적인 견해로 이 트레이딩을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자, 여러분들 그렇게 트레이딩 하지 마시고요. 이런 정보들 일찌감치 좀 미리 받아보시고, 자, 또한 어디서 진입을 하셔야 되고 현재 홀더분들이 어디서 매각을 하셔야 되는지 저희 소통방에 이와 같이 계속해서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버추얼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자, 이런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완벽하게 대응해 주시기를 좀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면서, 아시겠죠? 자, 한 방에 이렇게 내려꽂을 수 있는 장대 음봉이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대응해 주시길 좀 당부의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저희 채널 입장 방법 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4667-4289. 자, 숫자로 문자 1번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저희 채널 이제 입장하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이 되니까 절대 유료방 아니고요. 여러분들 돈 받지 않아요. 편하게 들어오시고요. 제 구독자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 방이니까요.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이 추가 상승을 할 건데 그 이유가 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으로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적게는 300%에서 많게는 이제 800%까지 추가적인 이 상승분이 좀 나와줄 텐데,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까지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 내노라는 기관들이 막대한 자금을 좀 투자를 했어요. 그 총 투자 금액이 얼마냐면요, 4,620억 원 정도입니다. 막대한 자금이죠. 여러분들, 자, 알트코인에 4,600원 이상의 이제 투자가 됐다는 거는 이례적인 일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제 투자가 됐어요? 자, 24년도 작년 한 해 동안 투자됐던 자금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문제가 뭐였어요, 여러분들? 이 4,620억 이 자금이 지금까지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자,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 시장에 팔지를 못했다라는 말이죠. 자, 왜 이렇게 lock-up을 걸어놓았죠? 4,620억 이 엄청난 자금이 한 방에 lock-up이 풀리고 시장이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버추얼프로토콜 코인 가격이 폭발적으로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1년 이상 일정 기간 동안 이 lock-up을 걸어놓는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앞으로 자, 이 4,620억 이 lock-up이 지금부터 lockup 해제가 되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3페이지 lockup 정보 한번 보시면은 지금까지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계속해서 있어 왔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1분기, 2분기, 3분기 계속해서 lockup이 풀려왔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 4분기 마지막 분기입니다. 이 본격적인 VC들의 물량이 해제가 돼요. 대량 물량이 이제 해제가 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시겠죠? 자, 이런 lockup 해제 일정이 왜 중요하냐면 이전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일부 이 VC들의 lockup 물량이 한번 해제가 됐던 시점이 있었습니다. 자, 25년 이제 1분기였단 말이에요. 자, 해당 시점을 이 차트와 한번 함께 볼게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상장을 하고 나서 폭발적인 하락이 나와줬고요. 이 lockup 물량이 풀리는 시점이 보이세요? 여러분들 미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해당 시점이 VC들의 이제 1차 일부 물량이 풀렸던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VC들 본인들의 자금을 회수하기 위해서 고점까지 끌어올린 겁니다. 자, 전고점까지 가격을 끌어올렸어요. 그 상승분이 몇 프로였어요? 344%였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1차 물량 풀린 거예요. 자, 일부의 물량이 풀렸을 뿐인데 이 기관들의 본인들의 자금을 이제 고점에서 회수하기 위해서 가격을 미친 듯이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상승분이 340%다. 자, 그런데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 이거 어떻습니까? VC의 대량 물량이에요. 본격적으로 4,620억 원 이 물량이 앞으로 lockup 해제되는 이 시점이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보통 이런 lockup에 있는 코인들이 어때요? 보셨다시피 바닥에서부터 이 고점까지 가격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립니다. 고점까지 끌어올리는데 이 고점에서 lockup 물량을 풀어버려요. 계속해서 이 하락하는 차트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해당 상승분 적게는 300%, 많게는 이 800%까지 이어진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AI 관련된 이슈가 또 한 번 터져 나왔어요. 삼성과 엔비디아, 자, 또한 이 SK가 계속해서 삼성 AI 인프라를 이 팩토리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불을 지폈단 말이에요. 자, 지금부터 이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좀 lockup 물량을 풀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현재 시점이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이제 가격을 끌어올릴 거고요. 본인들의 물량을 털어낼 수 있는 적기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바닥에서부터 고점까지 몇 프로였어요? 100%였어요. 100%.
아직까지 몇 프로 남았어요? 많게는 800%까지 상승분이 남아졌기 때문에 저거는 300%, 많게는 700%까지 이제 추가 상승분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3배에서 7배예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좀 대응을 하셔야겠어요? 차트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 의미가 없습니다. 차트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 3,600원 이 라인에서 해당 라인까지 무조건 터치를 해주거나 뚫어낼 수 있는 이 차트가 무조건 그려질 겁니다. 언제부터 이제 그려져요? lockup 해제 일정이 터지면서부터예요. 자, 결국에는 이 가격 상승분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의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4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을 앞으로 이 4,620억 원 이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시점을 상세하게 날짜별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하루 만에 풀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계속해서 약 일주일 동안 이 lockup의 물량을 풀어버리는 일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정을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6페이지를 좀 살펴보시면요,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은 구간별로 좀 나눠서 제가 평단가를 상세하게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이 평단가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을 좀 마찬가지로 좀 다르게 해주셔야 됩니다. 똑같이 대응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이 평단가 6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고 7페이지, 8페이지, 9페이지 좀 살펴보시면 앞으로 다가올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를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 투자 대행집 이거를 좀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들 말씀 못 드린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유튜브 정책이 굉장히 강화가 됐기 때문에 채널을 좀 정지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대응집에 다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뭐예요, 여러분들? 차트 의미 없고요. 이 대응집 보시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혹은 현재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 그러신 분들 어디서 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제가 대응집에 다 정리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대응집을 보시고 지금부터는 이 대응집대로 좀 대응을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투자 대행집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에 진짜 좋은 수익으로 매도하실 분들 해당 번호 보이시죠? 010-4667-4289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이제 문자 보낼 수 있게 제가 좀 세팅을 해놨으니까 이 링크 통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투자 대응집 및 이제 포트폴리오 제가 무료로 100% 무료로 모두 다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전부 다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는 이 코인 한 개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 무조건 받아보세요. 차트 의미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오는 일정 이거 꼭 확인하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지금 현재 시점이 이 버추얼 프로토콜 코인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 1년 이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고요. 해당 일정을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한번 이 장기간 물린 채로 들고 가야 하는 이런 악몽도 함께 동반이 되는 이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대응집 좀 다 받아보시고 대응집대로 대응하시길 다시 한번 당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한 이 코인 투자 대행집뿐만 아니라 저희 트레이딩 소통방에도 입장을 좀 도와드릴 겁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도 이러한 코인 같은 경우에 이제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좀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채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알림 이거 설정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채널에서 앞으로 이러한 익절가 진입가 제가 차트 보면서 시황 계속해서 남겨드릴 테니까 채널 입장하시고 알림만 좀 켜주세요. 제가 올려드리는 이러한 브리핑 내용들 좀 참여하셔서 꼼꼼하게 이런 수익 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즐거운 주말 되시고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